안녕하세요, 제인입니다. 오늘 또 Q&A 시간인데 PD님이 주셨어요. 저희 PD님이 저랑 같이 이거를 찍으면서 명리 사주에 아주 달인이 되셔가지고 처음에는 1도 모르다가 지금은 그냥 무슨 <laughs> 박사 되시겠어요. 신약사주, 신강사주를 주셨거든요.
신약인데 너무 신약이면 인성이 와야지 좋은 거고 너무 신강하면은 이제 식신으로 빼줘야 되냐 뭐 그러니까.
식신으로 빼줘야 된다. 자, 사람은 내 비겁이 강한 사람 플러스 인성도 강해서 인성의 생을 많이 받는 거야.
예.
고무풍선에 바람이 계속 들어가서 고무풍선이 빵빵해지는 게 신강이에요.
예.
반대로 신약사주는 고무풍선에 들어오는 바람은 없고 나가는 힘만 많은 거야. 그게 신약사주야. 그래서 지금 신강하면 식상으로 빼줘줘야 될까? 그 얘기인가? 당연한 거 아니야? 빵빵해지면 나중에 어떻게 돼?
터진다.
빵 터져. 빵 터지면은 인생 자체가 빵 터지는 게 뭐야? 갑자기 황당한 일들이 많이 생겨. 신강한 사람들은 팽팽해져서 되게 그런 사람들 보면 되게 조마조마하거든요. 저러다 큰일 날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이 되게 신강한 사람이야. 근데 식신상관으로 좀 빼줘주면은 바람이 솔솔솔 빠지겠죠. 꽉 차여있고 신강한 사람들 와서 딱 상담을 하게 되면은 왜 그런 행동을 하냐면 너무 극단적이야. 많지 않아? 남의 말 들어 안 들어 그런 사람들이? 안 듣죠. 신약한 사람은 또 펌프질을 해줘서 풍선이 부풀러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뭐가 들어와 줘야 돼?
인성이 들어요.
인성이 들어와 줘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인위적으로 우리가 인성을 어떻게 생을 받을 수 있어요? 사람들은 인성이 약한 사람들은 멘탈이 약한 사람이거든요. 그런 사람들은 인위적으로 자기 개발, 지식, 정보, 교육, 학교, 학문과 관련된 거를 책 있잖아, 책을 보든, 책 보기 싫으면은 뭐 인터넷을 보든 유튜브를 보든 해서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해서 풍선에 바람이 안 빠지도록 해야 돼요. 우리가 누구를 딱 만났는데 와, 저 사람 신강하다라고 첫 번째 느끼는 게 뭐냐면은 그 사람이 말이에요. 지식과 정보를 많이 아는 사람이라든지 좀 유식한 사람들이 말을 잘 만났는데 아무 소리도 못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는 게 없으니까 말을 많이 못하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정보와 지식이 약하기 때문에 얘기를 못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집어넣어야 돼요. 공부를 해서. <laughs> 아니요. 사람의 수명과 사람의 건강과 죽고 이런 거는 인성이 아니라 상관이에요. 상관은 기운을 다 뺏어가는 거죠.
네.
고무풍성에 바람이 빠지는 거잖아.
네.
그래서 식신상관이 들어오는 노년에 몸이 아픈 거고요. 인성이 들어오는 해는 죽거나 그런 뭐 이렇게 아프거나 이러지는 않아요. 인성이 과다하게 들어오게 되면은 편인이 되잖아. 그러면 정신적으로 올 수 있어. 정신분열, 공황장애, 우울, 뭐 조울 이렇게 올 수 있어. 뭐 나쁘게 얘기하면 신병, 빙의 이렇게 올 수 있죠. 그러니까 인성이 과하게 들어온 걸 저는 나쁘게 보지는 않아요. 오늘 피디님이 주신 Q&A 감사합니다. 이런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<laughs> 오늘도 제인이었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